건대 체육교육과 2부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2부 때 바로 이제 실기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앞서서 그 수능 60% 안에서 언어, 수리, 탐구 비중들이 어떻게 되는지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한번 그거를 짚고 넘어갈게. 수능 60% 안에 언어가 일단 50%. 엄청나게 큰 거지. 절반이 언어가 반영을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언어 점수가 50%라는 건 굉장히 큰 비중이고, 수학 탐구 30%, 영어 15%. 근데 이제 수학하고 탐구 중에 잘 나온 게 30%니까 여러분들 그 점 인지하시고, 그리고 영어 15%, 한국사가 5%. 그런다고 하면 여러분들 생각해봐. 언어가 예를 들어서 3등급 초반이 나왔어. 3등급 생 초반이 나왔다고 하자. 그렇다고 한다면 수학하고 탐구나 영어가 조금 낮아도 점수가 나오겠지. 그런데 수학하고 탐구 점수가 이제 수학, 탐구, 영어 점수가 조금 3등급 정도 수준인데 언어가 5, 6등급 나왔어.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어? 지원 자체가 안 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에 대한 짱구를 잘 굴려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인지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접근할 거고, 요번에는 좀 지우고 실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실기. 아, 누가 지워줬으면 좋겠어. 아우. 실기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선생님이 아까 실기 30%라고 그랬어. 일부에서. 실기 30%라고 했는데 수능 60%에 맞먹는 30%라는 거야. 선생님 중요하다 그랬지. 실기가 어떤 게 있냐? 일단 선생님이 두 개로 분류를 해서 써볼게. 객관적 점수가 있는 평가하고 주관적 평가가 있는 거. 그럼 객관적 평가가 있는 거 20m 왕복 달리기가 있을 수 있겠고, 그리고 싯업, 윗몸 일으키기, 싯업 1분 이게 있을 수 있어. 그리고 이건 객관적 평가고, 주관적 평가에서는 핸드스프링, 높이뛰기, 그리고 농구. 다른 학교들은 만점이 딱 기준이 정해져 있고 모든 종목이 다 중요하지. 하지만 건대가 조금 예외야. 왜 그러냐면 주관적 평가가 섞여 있으니까.
실제로 20미 왕복 달리기하고 sit-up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이거보다는 핸드스프링, 높이뛰기, 농구가 건대를 갈 수 있는 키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야. 이게 지금 이 종목들이 키를 갖고 있는 거야. 높이를 170을 넘을 수 있냐 없냐, 핸드스프링을 잘할 수 있냐 없냐. 핸드스프링 올해부터는 자유경기를 못하게 돼 있어. 작년에도 뭐 대가리로 꼬라 박아가지고. 그리고 농구 오른손 왼손 레이업하고 슈팅 2개 하는데 이거를 잘할 수 있냐 없냐가 결국에 갈 수 있냐 없냐를 판가름하게 된다고. 20미 왕복 달리기 피니시가 있는 거야. 스틱이 있고. 그런데 건대 가보면 피니시를 마지막에 졸라 뛰어와서 이렇게 놔. 왜 그러겠어? 변별력이 없으니까. 20미 왕복 달리기가. sit-up 계단 2점 가까이 돼. 중요해. sit-up 중요하지. 하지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이거라는 거. sit-up은 60개 후반에서 70개 하면 평타 친 거야. 상위권에 들어가 있는 거고. 그런데 핸드, 높이, 농구는 자기가 어떻게 보는지 몰라. 그러니까 학원의 평가 그리고 학원의 지도가 굉장히 중요한 종목들. 이런 종목이 변별력이 생긴다는 거지. 그러니까 건대를 가고자 해서 성적이 4등급대 수준이다 라고 하면 이 종목을 잘하면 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 이거 선생님이 가장 중요한 팁으로 드리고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할 건데, 다음 시간부터 계속 이제 여러 학교들을 얘기할 거니까 여러분들 관심 갖고 계속 지켜봐 주길 바래.